늦은 밤 한 할아버지가 편의점에 들어왔다.
어서 오세요.
세진이가 할아버지에게 인사를 한다. 할아버지는 인자한 웃음을 띠며 편의점 안으로 들어왔다. 할아버지는 이것저것 먹을 것을 고른 후 계산대에 오셨다. 계산을 마치고 봉투에 넣어드렸는데 할아버지는 봉투를 다시 세진이에게 건네주었다. 그 안에는 편지도 함께 들어있었다. 할아버지는
이거 집에 가져가요.
짧은 말을 남긴 후 할아버지는 편의점을 떠났다. 그 후 물건 정리를 마치고 잠시 휴식을 하려 앉아 있는데 아까 할아버지가 주신 봉투가 생각이 나서 열어봤다. 그 안에 편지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10년 전에 교통사고로 죽은 딸 같아서 별거 아니지만 밥 잘 챙겨 먹고. 다음 글을 읽기도 전에 눈시울이 붉어져 더 이상 편지를 읽을 수가 없었다. 세진이는 돌아가신 할아버지 생각에 눈물이 멈추질 않았다. 그렇게 할아버지는 종종 찾아와 나에게 따뜻한 선물을 전하고 가셨다.